자, 간만에 남항진 해변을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앞에 투망 한번 치시고, 지금 동네 분들이 자, 다리 밑에 세 분이서, 아, 두 분이신가? 아, 세 분 맞네. 아, 세 분이서 중간에 숭어 들어오는 길목에서 투망을 치고 계십니다. 자, 오늘도 어떻게 될지 한번 던져보고 좋은 영상 있으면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. 남항진항에서 처음으로 손맛을 봤는데 어떤 놈이 들어왔으려나? 자, 보죠. 툭 했는데 아직까지 안 보이네. 예? 예, 한 마리인데요. 뭐야 이거, 사이즈가 뭐 커 보이질 않는데? 뭐야 이거? <laughs> 예. 야, 그래도 망목 사장님 이게, 야, 이게 모가지가 벌써 걸렸어. 야. <laughs> 자, 모가지가 걸렸습니다. 현지 투망사분께서 던지셨는데, 오, 오, 야, 한 마리 들어왔습니다. 어우, 사이즈 좋습니다. <laughs> 야, 현지 고수분은 대숭어를 잡으셨습니다.
꽝이로다, 꽝이로구나. 꽝이로구나, 꽝이로구나.